뜨거운 물이 감기에 좋다. 열이 많으면 다 땀이 많다. 우리가 무심코 믿고 있는 열에 대한 속설들, 과연 다 사실일까요? 오늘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잘못 알려진 열의 속설들을 파헤쳐보고 일상생활에서 건강과 효율을 지킬 수 있는 열의 진실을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진짜로 뜨거운 이야기 시작합니다. 1. 속설. 뜨거운 물을 마시면 감기 빨리 낫는다. 진실. 따뜻한 물은 점액 배출을 도와 증상을 완화시킬 순 있지만 감기를 치료하진 못합니다. 오히려 너무 뜨거운 물은 인후 점막을 자극해서 오히려 염증을 더 키울 수도 있어요. 적정 온도는 5, 60도, 너무 뜨겁지 않게 마시는 게 좋습니다. 2. 속설. 열이 많은 사람은 더위를 잘 탄다. 진실. 열이 많다는 표현은 한의학적 개념이고 실제 체온과는 다릅니다. 실제로는 체온 조절 능력, 땀샘의 기능, 체표 면적에 따라 더위 민감도가 달라지죠. 예를 들어 마른 체형보다 덩치가 큰 사람이 체열이 몸에 더 잘 남아 더위를 더 탈 수 있어요. 3. 속설. 뜨거운 음식은 칼로리가 더 높다. 진실. 열 자체는 칼로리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뜨거운 국수와 차가운 국수의 칼로리는 거의 같아요. 단, 뜨거운 음식은 소화를 돕고 식욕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과식을 부를 수는 있습니다. 4. 속설. 열을 내면 바이러스가 죽는다. 진실. 열이 높아지는 건 면역 반응의 일환이지만 사람의 체온이 40도 가까이 되더라도 대부분의 바이러스는 완전히 사멸하지 않습니다. 열은 바이러스 증식을 느리게 만들 뿐 몸 자체가 싸워서 없애는 겁니다. 5. 속설. 열에 닿은 부위는 찬물로 빨리 식혀야 한다. 진실. 네, 맞긴 하지만 얼음처럼 너무 차가운 물은 오히려 피부 조직에 손상을 줄 수 있어요. 15도에서 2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로 10분 이상 식히는 것이 이상적입니다. 그리고 화상 부위에 로션이나 기름을 바로 바르는 건 금물. 열을 가둬버립니다. 6. 속설. 열기로 세균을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다. 진실. 대부분의 세균은 100도 전후에서 죽지만 열에 강한 포자균이나 바이러스는 130도 이상 고압 멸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식기세척기나 소독기에서도 온도와 시간 기준이 중요한 거예요. 7. 속설. 뜨거운 날 운동하면 더 살 빠진다. 진실. 땀은 수분이 빠진 것이고 지방 연소와 직접적 관련은 없습니다. 오히려 고온에서 운동하면 탈수, 열사병 위험이 더 크기 때문에 살을 빼려면 시원하고 안정적인 환경에서 운동하는 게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. 열은 생명활동의 핵심이지만 오해도 많은 요소죠. 오늘 영상에서 본 것처럼 뜨겁다고 다 좋은 것도 식힌다고 다 해결되는 것도 아니랍니다. 건강한 온도 관리로 일상을 더 똑똑하게 살아가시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